안녕하세요. 혼자 혹은 둘이어도 조인으로 해외 정모 떠나는 당근 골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코스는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뛰어난 산악 코스 중 하나로 여겨지는 골프 코스입니다. 자카르타 골프 여행지 중에서 남쪽으로 내려오면 보고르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요. 오늘은 보고르 인근의 레인보우힐스 골프클럽에 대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레인보우힐스 골프클럽은 자카르타 시내에서 남쪽으로 약 한 시간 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이곳은 매년 인도네시아에서 탑텐에 선정될 만큼 많은 골퍼들에게 인기가 있는 이십칠 홀의 산악형 골프코스입니다. 또한 산악 지형의 골프코스이지만 아시아 백 대 골프코스로 선정될 만큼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코스이기도 합니다. 코스는 맨 처음 이천십오 년에 십팔 홀이 오픈하였으며 이천십사 년에 스톤힐스 구 홀이 추가되어 현재의 이십칠 홀로 완성되었습니다. 총 이십칠 홀의 코스는 포레스트 코스 구 홀, 마운틴 코스 구 홀, 그리고 가장 난이도가 높은 스톤힐스 코스 구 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코스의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자카르타 남부에서 가장 높은 계대산의 산능선을 따라 코스가 이어지고 산악형 코스답게 산비탈을 오르내리는 다채로운 색채를 가미한 명품 코스입니다. 코스의 지형이 비교적 험난하여 티샷과 세컨샷의 랜딩 지점이 상당히 타이트한 편인데요. 그래서 그 어느 코스보다도 정교한 샷과 거리감이 필요한 코스입니다. 마운틴 코스는 말 그대로 up down 있는 골프 코스로서 실제 이 코스에서의 어려움은 티샷의 어려움도 있지만 그보다는 산비탈의 경사를 따라 이루어진 그린의 난이도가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온그린이 되었다 하더라도 볼이 놓인 위치에 따라 그린의 브레이크를 정확히 읽어내야만 파세이브가 가능한 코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포레스트 코스는 말 그대로 숲속에서의 라운드를 통하여 힐링을 하게 되는 아름다운 코스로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저도 라운드를 했던 스톤힐스 코스는 이곳 레인보우힐스에서 가장 긴 코스를 가지고 있는 코스이며 또한 난이도도 가장 높은 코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톤힐스 코스는 말 그대로 바위가 많은 코스입니다.
바위가 때로는 에이밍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공이 바위에 맞을 때는 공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재미있는 코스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레인보우힐스 골프클럽은 오르막과 내리막 그리고 계곡을 넘겨야 하는 다양한 코스 레이아웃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는 한국의 산악형 골프코스와 비슷하여 한국 골퍼들은 비교적 편하게 라운드를 즐길 수 있는 코스입니다. 대부분의 세컨 샷은 산비탈의 경사면을 그대로 이용한 페어웨이에서 세컨 샷을 하게 되며 산악지형의 경사가 심한 그린으로 인하여 골퍼의 도전 욕구를 상당히 불러일으키는 코스입니다. 어찌 보면 보고르의 레인보우힐스 골프클럽은 우리나라의 케이엘피지에이 한국 오픈이 열리는 레인보우힐스와 상당히 유사한 코스라는 생각입니다. 실제 그만큼의 난이도와 코스의 까다로움이 존재하여 공격적이면서도 전략적 플레이를 구사하는 상급 골퍼들에게는 정말 흥미진진한 골프 코스가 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지금부터는 레인보우힐스의 장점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 텐데요. 레인보우힐스의 장점의 하나는 해발 오백 미터 이상에 위치한 코스로 인하여 자카르타 시내보다는 평균적으로 삼에서 사 도 낮은 기온을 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름철에도 비교적 시원한 날씨 속에서 라운드가 가능한 것이 장점입니다. 레인보우힐스의 또 하나의 특징은 이십칠 홀의 규모의 약 삼백 명의 캐디가 있는데요. 캐디들은 영어를 비롯하여 약간의 골프 용어와 관련된 한국어를 구사할 수 있으며 또한 남자 캐디들의 경우에는 골프 실력도 뛰어난 편으로서 비기너 골퍼들이 실수를 할 때는 적절히 스윙에 대한 어드바이스도 해주곤 합니다. 코스가 블라인드 홀이 많은 편이어서 처음 이곳에서 라운드를 한다면 캐디에게 충분히 코스에 대한 조언 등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골프의 천국이라고 알려진 태국부터 한국 골퍼들이 많이 찾는 베트남, 필리핀 등 따뜻한 날씨에서 골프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선택지가 있는데요. 한국 골퍼들에게 잘 알려져 있지 않으면서도 동남아 골프의 새로운 메카로 떠오르고 있는 곳이 인도네시아의 자카르타입니다. 그 중에서도 해발 오백 미터가 넘는 자카르타 남쪽의 보고르 지역은 골프장의 기온도 낮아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보통의 동남아 골프장은 겨울에 많이 떠나지만 사실 이곳 자카르타는 위도상으로 적도 아래 남반구에 있어서 계절적으로는 우리나라의 여름이 더 시원한 날씨 특성을 가지고 있으니 이런 부분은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곳에서 라운드를 하기 위해서는 자카르타 남쪽으로 한 시간 정도 내려가 보고르 지역의 호텔에서 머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대부분은 사성급의 보고르 이비스 호텔 혹은 발리풍의 느낌이 물씬 나는 오성급의 보고르 노보텔에서 머물게 되는데요. 이는 보고르 삼색 골프 여행에서 필수적으로 라운드를 하게 되는 보고르 라야 골프클럽이 이 두 호텔과 바로 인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곳 레인보우힐스에서 라운드를 하기 위해서는 보고르 삼색 골프 여행을 이용하여야 하며 인근의 보고르 라야와 구능 블리스도 함께 라운드하는 일정이 일반적입니다. 끝으로 객관적인 골프장의 평가를 위해 구글 평점을 확인해보니 상당히 높은 점수인 사 점 오 점의 구글 평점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라운드를 한 후에 평가 점수를 나름대로 정리를 해보면요. 코스 레이아웃 에이 제로, 페어웨이 관리 비 플러스, 그린 관리 비 플러스, 부대시설 에이 제로, 가성비를 감안한 종합평가 에이 마이너스. 이 정도의 점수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인도네시아 보고르에 있는 레인보우힐스 골프클럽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인도네시아 보고르 골프 여행에 대한 여행 일정과 비용이 궁금하다면 언제든지 당근골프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당근골프에서는 겨울철은 물론 수시로 해외 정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혼자 혹은 둘이어서 해외 골프 여행이 어려운 경우에는 네이버 밴드 당근골프에 가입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당근골프에서는 좋은 분들과 함께 즐거운 해외 골프 여행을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당근골프 해외 정모에서 만나기를 기대합니다.